예, 인천 교향곡을 이용한 제3위험을 바로 위험물의 품명 그렇게 암기하는 방법입니다. 근데 지정수량까지 암기해 봐야겠습니다. 자, 그럼 3위험물은 어떠냐? 그다음에 자, 칼라알리, 칼라알리가 났어요. 3위험물. 예, 칼라알리, 예, 칼라알리, 알킬린, 알칼, 알칼토, 유금속, 김인수, 김인수. 예, 그래서 뭡니까? 토끼알 하면 뭡니까? 사류염물에 여기까지 김인수 해가지고, 자, 해가지고 칼날리 났습니다. 칼날리가. 자, 이거 제3염물도 마찬가지예요. 유발하고 성질이 있죠. 유발 제3염물 하게 되면은 두 가지예요. 자연발화성 물질하고 그다음에 뭐냐, 금수성 물질이 이렇게 있어요. 네, 금수성 물질. 자, 이건 거의 뭡니까? 물하고 접촉하면 안 되는 것들이 거의 다입니다. 황린 빼놓고. <laughs> 이리움물에서 조금 전에 이상 왔다 그랬죠. 그렇죠? 이리움물에서 이상 황린 빼놓고 전부 다 물하고 접촉하면 안 돼요. 거의 금수성 물질이에요. 자, 해가지고 칼날리, 그죠? 칼 하면 칼륨, 칼륨, 예. 나 하면 뭡니까? 나트륨, 예. 우리 원소 주기율표, 바로 1쪽에 있는 원소들이에요. 이것들은 물하고 만나면 수소가스를 발생하면서 폭발적으로 폭발합니다. 폭발. 예. 칼라 하면 뭡니까? 칼라 하면 칼륨, 나트륨. 알리 하면 알킬 리튬, 알킬 리튬. 알킬린 해가지고 알킬 하면 알킬 알루미늄 해가지고 암기하세요. 칼라, 알리, 알킬, 린 하면 뭡니까? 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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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황린, 예, 린, 황린. 알킬, 린 하면 거예요. 린. 알칼, 알칼토. 예, 알칼, 알칼토는 뭡니까? 알칼리 금속, 알칼리 토금속. 예, 알칼리 금속, 그 다음에 알칼리 토금속이 있는데, 자, 이 알칼리 금속에는 이거 뭡니까? 제외되는 게 있어요. 이 칼륨이나 나트륨 있지 않습니까? 이것도 뭡니까? 알칼리 금속이에요. 알칼리 금속. 예. 원소 주기율표 1쪽에 있어요. 1쪽에. 예. 근데 이미 뭡니까? 칼륨하고 나트륨이 벌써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뭡니까? 알칼리 금속 하면은 이미 나왔어요. 나온 거 칼륨하고 나트륨 이외에 바로 알칼리 금속. 그다음 알칼리 토금속. 여러분들이 이제 원소 주기율표 암기할 거죠? 예. 암기하신 분들은 잘 알아요. 그렇죠? 예. 알킬은 알칼토, 유금속, 유금속, 유금속. 이거 사람 이름 같지는 않아요? 유금속. 예. 유기금속, 유금속, 유기금속 화합물. 유기금속. 근데 이것도 제외되는 게 있어요. 자, 여기서 뭡니까? 알킬 리튬이나 알킬 알루미늄이 바로 뭡니까? 이것도 유기금속 화합물이에요. 근데 이미 나왔어요. 그래서 알킬 알루미늄하고 알킬 리튬을 제외한다. 유기금속 화합물. 알킬은 알칼토 유금속. 김인수, 김인수, 제 사람 이름 같아요. 그죠? 제 친구 중에도 김인수라는 친구가 있어요. 실제. 자, 그래서 김인수 하면 뭡니까? 금속 인화물, 금속 수소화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금속 인화물, 금속 수소화물. 김인수. 오, 예, 김인수. 금속 인화물, 금속 수소화물, 김인수. 하면 뭡니까? 카바이트. 하면 카바이트. 카바이트. 자, 카바이트를 갖다가 바로 뭡니까? 하는데, 근데 이거 뭡니까? 칼슘 또는 알루미늄 탄화물이래요. 바로 이것이 바로 뭡니까? 카바이트예요. 그래서 그때 뭡니까? 노래 가사에다가 뭐 칼슘, 뭡니까? 알루미늄 탄화물 못 들어가요. 그렇죠? 그래서 그냥 이것이 요런 것들을 우리 일명 통칭 뭐라 그러냐면 카바이트라 그래요. 카바이트. 카바이트. 예, 카바이트. 자, 그래서 김인수 하면서 카바이트까지, 예, 해가지고 뭡니까? 이렇게 삼류물을 암기하는 거예요. 자, 한번 다시 한번 볼까요? 자, 삼류물은 칼라, 알리, 알킬인, 알칼, 알칼토, 유금속, 김인수, 그렇죠. 예, 그래서 칼라, 알리, 칼륨, 나트륨, 칼라, 알리, 알킬, 리튬, 알킬하면 뭡니까? 칼라, 알리, 알킬린 하면 알킬, 알루미늄, 황린까지. 알칼, 알칼토, 알칼리 금속하고 알칼리 토금속이 있는데 알칼리 금속 이거 뭡니까? 이게 칼륨이나 나트륨은 알칼리 금속인데 이미 나왔어요. 그러니까 제외하고. 근데 유기금속 화물은 알킬 리튬이나 알킬 알루미늄이 바로 유기금속 화물이에요. 근데 이미 나왔어. 그렇기 때문에 이거 제외한, 예? 이거 제외한 거. 근데 김인수 하면 금속 인화물, 금속 인화물, 금속 수소화물. 와, 막 나오네 그냥. 그렇죠? 하면 카바이트, 칼슘 또는 알루미늄의 탄화물 해가지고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러면 지정수량은 어떠냐? 지정수량. 자, 지정수량도 쉬워요. 그렇죠? 자, 1류가 쌈 잘해요. 그렇죠? 2류도 쌈 잘해요. 3류도 쌈 잘하는데 3류야. 그러니까 열받죠. 그렇죠? 그래서 3류가 열받아가지고 열 팍팍 냅니다. 3류가 어떻게? 3류가 열내니 오 쌤통이래요. 열내면 뭡니까? 그냥 열내고 끝내야죠. 그렇죠? 예? 예, 그래 그냥 뭐 열내다가 뭐냐 뒤로 그냥 자빠졌어요. 혈압이 높아가지고 뒤로 빡 자빠졌는데 뭡니까? 뒤통수가 깨져야 되는데 여기 뭡니까? 주둥이가 깨져버렸어요. 왜? 열내서 넘어졌는데 뭡니까? 위에서 화분이 떨어져가지고 <laughs> 보통 자빠지면 뭡니까? 뒤통수 깨지죠. 그렇죠? 예. 자, 그런데 어떻게 뭡니까? 뒤통수가 깨진 게 아니라 앞통수가 깨졌어. 그렇죠? 그러니까 되게 재수없네. 그렇죠? 자, 그래서 삼류가 열내니 오 쌤통이다. 삼류답게 그냥 딱 뭡니까? 실력을 갈고 닦고 해가지고 일류 되게끔 그냥 아주 분발해야죠. 근데 열만 내면 뭐예요? 이게 이렇게 열나가 뭡니까? 다쳤어. 예? 그래서 뒤통수가 깨진 게 아니라 <laughs> 앞통수가 깨졌습니다. 되게 재수없어요. 그렇죠? 자, 그래서 삼류가 열내니. 자, 삼류물은 열내니, 열이 뭡니까? 열이 뭡니까? 지금 열이나 10이나 몇 개 있어? 4개 있어요. 12, 하나, 둘, 셋, 4개 있네. 2나, 2나, 그렇죠?
1보면은 1, 2, 3, 4 하면 1, 2, 3, 4 하면 1, 하나, 둘, 셋, 넷, 1, 2, 3, 4. 그쵸? 예. 자, 그래서 니나, 니, 이. <laughs> 자, 그래서 이건 황리는 20kg이에요. 14니, 오, 오, 오. 자, 지정수량은 늘어갑니다. 50, 50, 오, 오. 쌤통, 몽땅, 나머지 몽땅, 쌤이나 3이나, 그쵸? 3. 지정수량 늘어가는 겁니다. 300. 자, 5, 5, 50, 50. 그쵸? 자, 이렇게 가지고 되겠죠. 그쵸? 3류가 14니, 10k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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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니 하면 20kg. 5, 5, 50kg, 50kg. 쌤통, 쌤이나 3이나 지정수량은 50 다음에 35면 안 돼요. 그쵸? 늘어나야 되니까. 예, 그래가지고, 이렇게 그 지정수량 암기 됐어요. 자, 그럼 위험 등급. 이것도 위험 등급은 세 가지가 있어요. 1등급, 2등급, 3등급 이렇게 있어요. 자, 1등급이 제일 위험성이 큰 거예요. 같은 위험을 정리해서도. 자, 그래서 딱 계산이 나왔어요. 그쵸? 여기 황린까지. 그쵸? 인류가 14니, 니까지, 14니 20kg까지가 바로 위험등 1등급이고, 2등급, 쌤통 300, 이거 뭡니까? 3개. 위험등급, 1등급, 2등급, 3등급. 그래서 요즘 시험 문제 아주 잘 나오는 것이 위험 등급이에요. 이게 여러분들 다 순서대로 이렇게 다 암기하시고, 그다음에 그저께 행정안전부령으로 정하는 거 같아가지고 하나 꼭 외우세요. 요즘 뭡니까? 시험 문제 대사가 무엇이다? 행정안전 그 밖에 위험물 시행령 별표 1에서 위험물 및 지정시장 거기 보게 되면은 그 밖에 행정안전부령으로 정하는 것 해가지고 나오죠. 그렇죠? 그것이 무엇이냐. 근데 인류가 8가지 있어요. 그렇죠? 2류는 없어요. 3류가 딱 한 가지 있어요. 염소와 규소화물. 자, 우리 인류염을 맨 마지막에 나온 게 뭐였죠? 염소화. 거기도 염소화가 나왔어요. 그죠? 염소화. 바로 염소화, 그 이소, 시아누르산. 근데 이거 뭡니까? 염소화, 이건 규소화물. 염소화, 규소화물 해가지고, 자, 그 밖에 행정안전부령으로 정하는 것까지. 바로 3염을, 바로 노래, 인천 교향곡을 갖다 하면서 지정수량 암기하는 것을 해가지고 암기했어요. 그 다음에 어떤 거? 그 밖에 행정안전부령으로 정하는 것. 한 가지 있습니다. 염소와 규소 화물 해가지고 바로 인천 교향곡 꼭 해야 되겠죠. 그렇죠? 근데 인천 교향곡 안 하고 또 암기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아주 좋습니다. 그렇죠? 굉장히 바람직하죠. 하지만은 잘 안 되시는 분들은 그냥 뭡니까? 암기하세요. 그러면 다 돼요. 그렇죠? 노력하는 사람한테는 뭡니까? 어떻게 배견할 수가 없죠. 다 암기할 수 있습니다. 예.